네, 다음은 이제 파일을 읽고 쓰기 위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개념인 stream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가져온 이 부분은 저장소 중에서 이제 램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저장 장치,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데이터베이스 모양인데 제가 왜 이걸 가져왔을까요? 네, 이걸 램으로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램에서 내가 어떤 디스크, 이거 여러분 처음 봤죠? 여러분 없었겠지만 선생님 어렸을 때는 이 플로피 디스크라고 해야 되나? 요걸 많이 썼어요. 저장 매체로 USB 대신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저장을 할 때 들어가는 이제 이걸 출력 stream이라고 합니다. 자, 출력 stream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앞에서부터 뒤로 순차적으로 읽어요. 그러니까 내가 10을, 50을 읽으려면 반드시 40을 읽어야 되고 그 전에 30을 읽어야 되고 20을 읽어야 되고 10을 읽어야 됩니다. 10, 20, 30, 40, 50 이렇게 순차적으로 들어가는 네, stream이 됩니다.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출력 stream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보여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플로피 디스크를 넣었을 때 이 데이터의 값들을 램에 넣기 위해서 네, 들어가는 네, 출력 입력 stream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읽는 거, 앞에 걸 읽어야지 반드시 뒤에 걸 읽을 수 있거든요. 이런 거를 순차 접근 방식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데 임의 주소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잠깐만. 테이프 장치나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이런 순차 접근이고요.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임의 접근이 이제 가능하게 되는데요. 자, 임의 접근을 좀 보여드릴게요. 임의 접근은 내가 그냥 아무데나 접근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원하는 그 데이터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 앞에 걸 읽지 않아도 그냥 중간 거를 다 읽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임의 접근이라고 합니다. 하드디스크는 네, 곧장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결국에는 그 파일 입출력에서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stream이에요. Stream. Stream은 이제 데이터가 흐르는 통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얘네를 이 stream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파일들을, 네, 데이터를 주고받게 할 수 있어요. 자, file stream은요. 지금 file stream 클래스에서 네, 파생 클래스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file stream은 또 디스크 파일의 데이터를 기록할 때 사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network stream은 네트워크 데이터 전송에 사용을 하고, gzip stream은 뭐냐면은 GNU 그누, 그러니까 이 그 뭐라 해야 되나, zip GNU zip 타입의 ZIP, zip 파일 알죠? zip 파일의 stream을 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uffer stream은 뭐냐면은 여러분 버퍼가 이제 잠깐 담겨뒀다가 이제 일정 시간 있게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사용을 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실시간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내 그 다른 데로 보낸다. 그러면은 한 장 한 장 보내기는 어렵고요. 내가 숟가락에 이제 쌀을 이렇게 쌀을 하나하나 고이듯이 어느 정도 물이 차인 다음에 그때 이제 조금씩 보내는 건데요. 네, 그런 stream buffer strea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식들이 있는 거 확인하시고, 네, 얘네들은 네, file stream으로 이제 사용을 할 건데요. 자, 맨 처음에 아, 이거 아니구나. 네, 간단한 이제 사용하는 방식을 보여주기 위해서 584페이지에 보시면은 file stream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하는 게 나와 있어요. 하나. 그래서 그거 하나 가볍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진 file stream하고 텍스트 file stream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basic IO로 할게요. 아이고, 왜 이래. Basic IO. 글씨가 잘 안 보이네. 하시고 네, System IO 반드시 하시고요. IO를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인에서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 어떤 값을 네, 16진수죠. 1, 2, 3, 4, 5, 6, 7, 8 A, B, C, D, E, F, 0까지. 그 다음에 콘솔로 X16, 16진수로 네, 표현을 하라고 했죠. 네. 그 다음에 처음에 들어갈 건 이제 original data. 그 다음에 some value 아까 했던 거를 네, 이렇게 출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stream. 자, 이렇게 file mode create 하시면은 네, a.dat가 형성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byte w bytes는 네, 바이트를 이제 형성, 바이트 배열을 형성할 건데요. converter get bytes.
some value로 해서 네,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for each 출력을 하겠습니다. Bytes인데 bytes 하시고 지금 위에 것도 console.write네요. 네, 이진 표현으로 해서 B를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outstream에서 outstream을 이용하는 거는 출력 stream을 쓰는 거거든요. 쓰기 전용이거든요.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outstream을 이용해서 좀 써볼게요. Write outstream write 하셔서 어디까지 했지? W bytes에다가 네, 0번째에 처음부터죠. 0번째부터니까 bytes 점 length만큼 네, 써요. 그 다음에 outstream 점 close 하시면 됩니다. 그 한글 같은 경우는 자동 저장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여러분들 프로그램 만드실 때에는 반드시 읽고 쓰신 다음에 닫고 읽으신 다음에 close 하시고 하는 거를 습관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버퍼가 열린 상태로 있어서 네, 엄청 낭비도 심하고 좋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읽겠습니다. 파일 모드를 오픈으로 할게요. 지금 위에서는 파일 모드를 create로 했고 여기서는 파일 모드를 오픈으로 했죠. 자, 그래서 R 바이트에 넣기 해서 null a를 넣고 바이트 8 null 공간만 넣고 자, int i를 0부터 해서 네, while문으로 해서 하나씩 그 뭐였지? 끝까지 돌립니다. 읽을 수 있는 데까지 length 전까지 네, 돌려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r bytes i 뿔뿔 네. byte 치고 in stream 점 read byte 이렇게 합니다. 그다음 닫고요. In stream이 없네요. 이게 in stream인데. 네. 그 다음에 이제 long으로 값을 받아요. 이 byte bit converter 뭘로 바꿔요? int integer 64바이트로 바꾸신 다음에 닫고 그 다음에 콘솔로 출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original data, 그 다음에 read data 하셔서 네, 잘 들어온 거 보이시죠? 중간에 이제 byte array로 바뀌었던 부분도 나오고. 네, 그래서 파일이 지금 입출력 된 거를 잘 어떻게 하는지 네, 한번 잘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